안녕하세요. 건강하게 팔팔하게 여러분의 건강 길잡이 88쌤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잠에서 깨어났는데 무릎이 왠지 모르게 뻣뻣하고 굳은 느낌이 드는 것. 아니면 평소에는 괜찮다가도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무릎 안쪽이 찌릿하고 욱신거리는 통증이 느껴지는 것 말이죠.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나이가 드니까 당연한 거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사실 이런 작은 신호들이 우리 무릎 건강에 대한 아주 중요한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방치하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무릎 건강을 위해 무릎 통증과 퇴행성 관절염의 초기 신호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고 관리해야 하는지 그 진짜 원인과 해결책을 88쌤이 아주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무릎 건강 지키는 법 자세히 알아볼까요? 여러분, 혹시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서 침대에서 내려와 몇 걸음을 떼려 할 때 무릎이 마치 굳어버린 것처럼 뻣뻣하고 움직이기 힘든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마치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기계처럼 뻑뻑하게 느껴지는 그런 증상 말입니다. 바로 이 증상이 퇴행성 관절염의 아주 전형적인 초기 신호 중 하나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밤사이 우리가 잠들어 있는 동안 무릎 관절 내부에서는 미세한 염증 반응이 생기거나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주는 윤활액이 부족해지면서 관절이 굳어버리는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처음 움직일 때 유독 뻣뻣하고 불편하게 느껴지는 거죠. 다행히도 대부분의 경우 몇 분 정도 몸을 움직이고 나면 이 뻣뻣한 느낌은 서서히 풀리곤 합니다. 하지만 만약 이런 증상이 매일 아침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그 정도가 점점 심해진다면 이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우리 무릎 관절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명확한 경고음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주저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를 찾아 정확한 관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진단이 조기 치료로 이어지고 이것이 바로 무릎 건강을 지키는 핵심이니까요. 평지에서는 괜찮은데 유독 계단을 오르내릴 때만 무릎이 욱신거려요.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특히 계단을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 무릎 통증이 더 심하게 느껴진다면 이건 우리 무릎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바로 슬개골 뒤쪽 연골이 닳고 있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슬개골, 즉 무릎뼈는 우리가 걷거나 움직일 때 무릎 관절을 보호하고 지렛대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뼈입니다. 그런데 이 슬개골 뒤쪽 연골은 우리가 체중을 실어 무릎을 구부리고 펼 때 가장 큰 압력을 받는 부위입니다.
특히 계단을 내려갈 때는 체중의 3배에서 5배에 달하는 하중이 무릎에 실리기 때문에 연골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통증이 더욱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위의 연골은 조기 마모가 자주 일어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런 통증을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방치하게 되면 연골 손상이 빠르게 진행되어 결국 퇴행성 관절염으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계단 통증이 느껴진다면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무릎 상태를 확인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여러분, 무릎 통증이 초기에는 움직이면 오히려 괜찮아지는 듯 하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혹은 활동량이 많아질수록 점점 더 심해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 오랫동안 서 있거나 장시간 걷거나 마트에서 장을 보고 돌아온 날 유독 무릎이 쑤시고 아프다는 느낌이 든다면 이건 우리 무릎 관절 내 연골이 점점 닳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건강한 무릎은 움직일수록 부드러워지고 편안해져야 합니다. 하지만 연골이 손상되기 시작하면 움직일 때마다 연골과 연골 또는 연골과 뼈가 마찰을 일으키면서 통증이 유발되는 것이죠. 특히 오랫동안 서 있거나 많이 걸은 날 저녁에 무릎의 통증과 함께 붓기까지 나타난다면 이건 단순한 근육통이나 피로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골 손상으로 인한 염증 반응의 초기 징후일 수 있으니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진찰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이 심해지는 양상이라면 이미 연골 손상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을 수 있으니 더 늦기 전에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무릎을 구부리거나 펼 때마다 뚝뚝 하는 소리가 나고 심지어는 무릎 관절이 마치 제자리를 벗어나 헛도는 듯한 불안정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마치 무릎 안에서 무언가 걸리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소리와 느낌은 우리 무릎 관절 내부에 문제가 생겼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관절 내 연골이 고르지 않게 닳았거나 심지어는 연골 파편이 관절 안에 떠다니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연골이 매끄럽지 않으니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고 파편이 끼어들면 걸리는 느낌이 드는 거죠. 또한 무릎 주변을 지지해주는 근육, 특히 허벅지 근육이 약화되어 관절이 불안정해질 경우에도 이런 뚝뚝 소리와 함께 어긋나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무릎 주변 근육이 약하면 관절이 제대로 고정되지 못하고 흔들리게 되거든요. 이럴 땐 단순히 스트레칭이나 좀 해볼까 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정확한 진단을 통해 연골 손상 여부나 근육 약화의 정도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맞춤형 운동 치료나 재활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방치하면 관절 손상이 더욱 심해질 수 있으니 이런 증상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가 오기 전날이면 꼭 무릎이 쑤셔요. 기온이 뚝 떨어지는 날에는 무릎이 더 시리고 아파요. 이런 말씀 혹시 여러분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거 그냥 기분 탓인가 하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이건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닙니다. 우리 몸, 특히 관절은 날씨 변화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거든요. 특히 기압 변화가 심한 날, 예를 들어 비가 오기 전이나 태풍이 다가올 때처럼 저기압 상태가 되면 관절 내부의 압력이 상대적으로 높아지면서 관절액이 팽창하고 신경을 자극하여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 관절 주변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해 통증이 악화되기도 합니다. 건강한 관절은 이런 기압 변화나 기온 변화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지만 이미 관절이 약해져 있거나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는 작은 변화에도 쉽게 통증을 느끼게 되는 거죠. 이런 날씨 통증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우리 무릎 관절이 이미 예민해져 있고 어쩌면 관절염이 시작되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날씨 변화에 따라 무릎 통증이 심해진다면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전문적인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무릎 통증의 초기 신호들을 알아봤으니 이제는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해야 할지 구체적인 대처법을 알려드릴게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맞춤형 관리법이니 귀 기울여 주세요. 첫째, 체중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체중이 1kg 늘어날 때마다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은 무려 4kg 이상 늘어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무릎은 우리 몸의 체중을 고스란히 지탱하는 관절이기 때문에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꾸준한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은 필수입니다. 특히 허벅지 앞쪽 근육, 즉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는 운동은 무릎 관절을 안정적으로 지지하고 보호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앉았다 일어서기, 벽에 기대어 스쿼트하기, 다리 들어올리기 같은 간단한 운동이라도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만 무릎에 통증이 있다면 무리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운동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관절 영양제 섭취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글루코사민, MSM, 콘드로이친 같은 성분들은 관절 연골의 구성 성분이 되거나 관절액의 윤활 작용을 돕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영양제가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꾸준히 섭취하면 관절 건강 유지에 보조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넷째, 무릎 보호대 사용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장시간 걷거나 등산처럼 무릎에 부담이 많이 가는 활동을 할 때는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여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을 분산시키고 안정성을 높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너무 꽉 조이는 보호대는 오히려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편안한 보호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실내에서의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해주세요. 걷기, 실내 자전거 타기, 수영처럼 무릎에 부담이 적으면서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여주는 운동은 관절액 순환을 돕고 연골에 영양을 공급하여 관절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오늘 말씀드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 이 정도쯤이야 하고 가볍게 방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초기 관절 통증은 조기에 발견하고 대응할수록 훨씬 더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무릎 건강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렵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 작은 신호에도 귀 기울여 주세요. 여러분, 오늘 88쌤이 준비한 무릎 관절염 초기 증상과 관리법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무릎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88쌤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차고 유익한 건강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게, 팔팔하게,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88쌤이었습니다.